여러분, 현대인의 가장 큰 적 중 하나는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우리는 매일 눈에 보이지 않는 압박과 싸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업무 압박, 상사와 동료 사이에서 오는 긴장감, 집안에서의 갈등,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까지 현대인은 늘 보이지 않는 무게를 짊어지고 있죠. 스트레스는 단순히 기분만 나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짧게는 하루를 피곤하게 만들고 길게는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실제로 심장 질환, 소화장애, 불면증, 우울증 같은 다양한 질환들이 스트레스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스트레스를 21세기 건강을 위협하는 가장 큰 위험 요인으로 꼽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피할 수 없는 스트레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오늘은 가장 기본적이고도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바로 호흡, 운동, 그리고 식습관을 통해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호흡입니다. 호흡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시작해 마지막 순간까지 이어지는 생명의 기본이자 언제 어디서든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스트레스 해소법입니다. 긴장되거나 불안할 때 심장이 빨리 뛰고 호흡이 얕아지는데, 이럴 때 의식적으로 호흡을 조절하면 즉각적인 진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복식호흡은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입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배를 부풀리고 입으로 길게 내쉬면서 배를 당기는 이 과정을 1분만 반복해도 심장이 차분해지고 몸이 안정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4-7-8 호흡법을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4초 멈추고 7초 내쉬며 8초를 세는 방식인데, 실제로 불안과 불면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혹은 잠들기 전에 5분만 투자해 보세요. 호흡에만 집중하는 마음 챙김 명상과 함께하면 머릿속을 어지럽히던 잡생각이 줄어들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는 연습이 됩니다. 작지만 꾸준한 호흡 습관이 쌓이면 스트레스에 강한 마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운동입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있어 운동만큼 확실한 방법은 없습니다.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몸속 긴장을 풀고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 엔도르핀이 나오면 기분이 좋아지고 불안과 우울이 줄어드는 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하루 30분의 가벼운 걷기만으로도 스트레스 지수가 눈에 띄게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은 꼭 길고 힘들게 해야만 효과가 있는 건 아닙니다.
점심시간에 동료들과 10분 정도 가볍게 산책하거나 출퇴근길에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 또한 스트레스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령 들기, 스쿼트, 푸시업 같은 간단한 동작으로도 몸이 단단해지고 자신감이 회복되면서 심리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몸이 강해지면 마음도 단단해지는 법입니다. 운동은 뇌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과다 분비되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낮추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회복시키기 때문입니다. 공부하는 학생, 업무에 치인 직장인 모두 운동을 통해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만약 혼자 운동하는 게 지루하다면 요가나 필라테스를 추천합니다. 호흡과 스트레칭을 결합한 동작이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요가는 불안장애나 우울증 치료의 보조요법으로도 활용됩니다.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하루 10분이라도 좋습니다. 꾸준함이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이 몸과 마음을 지켜줍니다. 마지막은 식습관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기분과 직결됩니다. 카페인과 당분이 많은 음식은 순간적으로 기분을 올려주는 것 같지만 곧 피로와 불안을 불러옵니다. 커피, 에너지 드링크, 단 음료가 그 대표적인 예죠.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달콤한 음식이 당기지만 장기적으로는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더 큰 스트레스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대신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주는 음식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견과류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바나나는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해 기분을 안정시킵니다. 연어 같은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뇌 기능을 안정시키고 우울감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시금치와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도 신경을 진정시키고 에너지를 일정하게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여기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탈수 상태는 스트레스를 더 크게 느끼게 만듭니다. 하루 1.5리터 이상의 수분 섭취는 뇌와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기본입니다. 또한 중요한 건 규칙적인 식사 습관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식사가 불규칙해지기 쉬운데 일정한 시간에 가볍게라도 식사를 챙기면 몸은 안정감을 느끼고 심리적으로도 차분해집니다. 아침엔 바나나와 견과류 한 줌, 점심은 단백질 위주, 저녁은 가벼운 채소와 수프로 구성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스트레스에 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스트레스는 피할 수는 없지만 관리할 수는 있습니다. 호흡으로 마음을 다스리고 운동으로 몸의 긴장을 풀고 식습관으로 몸의 균형을 맞추는 것, 이 세 가지가 스트레스 관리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계신가요? 오늘부터는 호흡, 운동, 식습관 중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마음이 훨씬 가벼워져 있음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발효식품이 면역력에 좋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